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름마다 애정하는 여름 찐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뿌리는 순간 에어컨 바람을 쐬는 듯한 기분? 건성이 여름에 사용하기 딱 좋은 쿠션이에요. 마치 구스다운을 얹은 듯한 기분? 더위 많이 느끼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하고 싶은 꿀템이에요. 여러분, 뭔가 달라진 거 느껴지지 않나요? 이래서 장비빨을 내세우는구나 라는 걸 몸소 느끼고 있는데요. 이제 화면에 제 실제 피부톤이랑 거의 유사하게 비춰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쿨라 분들이 참고하시기 좋게 스킨케어 제품부터 메이크업 제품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유월은 또 뭡니까? 올영 세일이 있잖아요. 올리브영에서 득템하기 좋은 제품부터 해외에서 제가 구매하는 찐템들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첫 번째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름 필수템이죠. 선스틱이에요. 스킨천사라는 브랜드의 선스틱이에요. 제가 요즘 가방에 무조건 넣어가지고 다니는 저의 필수템인데요. 저는 사실 선 제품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발라요. 게다가 이 선스틱은 여름에 무조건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저의 가방 속 필수템. 외출하고 나면 무조건 수시로 덧바르거든요. 사실 선스틱이 매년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기 때문에 저도 매년 새로운 제품에 도전을 해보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봤던 선스틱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스틱이 바르자마자 건조해지는 제품이 많아요. 그걸 감수하고 자외선 차단을 위해 사용하는 제품들이 많았는데 이 제품은 마치 구스다운을 얹은 듯한 기분? 정말 가볍고 보송하게 발리는 선스틱이에요. 그래서 선스틱 귀찮아서 안 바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무조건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고요. 끈적임 없고 건조함까지 느껴지지 않는데 가격대까지 합리적이에요. 그래서 올여름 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선스틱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쿨링 미스트예요. 비오레의 쿨링 바디 미스트고요. 제가 또 스테이잖아요. 우리 애들이 모델이잖아. 사야지. 이건 제가 일본에 갔을 때 구매한 제품인데요. 일본이 아무래도 지역 특성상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덥고 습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선 제품이 정말 다양하게 출시가 되고 있어요. 비오레 하면 보통 선크림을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제품은 몸에 뿌리는 쿨링 미스트예요. 뿌리는 순간 몸이 시원해지는 제품. 어, 진짜 에어컨 바람을 쐬는 듯한 기분? 외출할 때 이 제품도 여름엔 가방에 무조건 넣어가지고 다니거든요. 가방 속에 넣어가지고 다녀도 새지 않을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고정 마개가 있어요. 그래서 풀었다 잠갔다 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잠그면 눌리지 않아요. 여름엔 밖에 있을 때 샤워를 하기 힘들잖아요. 갑자기 샤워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을 때, 그 정도로 더위가 느껴질 때 뿌려주면, 그러니까 뿌리는 순간 쿨링감이 느껴져서 시원해지고요. 몸의 온도를 일시적으로 낮춰주는 것 같아요. 그런 기분? 그리고 에어컨 바람이 강한 실내에서 한번 뿌려주잖아요. 그냥 극강의 시원함. 냉동실이 따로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에어컨을 켜지 않아도 킨 것 같은 기분. 에어컨을 켠 곳에서 뿌려주면은 냉동고에 들어가 있는 기분? 일본 여행 계획 중이신 분들은 wishlist에 꼭 넣어두셨으면 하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스 넥 링이에요. 이게 뭐냐? 목에 두르는 제품이에요. 머리띠가 아니랍니다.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피부 열감을 내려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안을 하고 기초 케어를 한 다음에 이걸 둘러줍니다. 패드를 붙여줘요. 그 다음에 롤러로 또 눈에 붓기를 빼줍니다. 거의 삼 종 세트예요. 얼굴에 열감을 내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체 열감을 내리는 데는 요만한 제품이 없더라고요. 선풍기도 좋은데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조금 더 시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출퇴근길에 더위 많이 느끼시는 분들, 사무실에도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그냥 착용하고 있으면 되잖아요. 퇴근할 때. 집에서도 아침 메이크업 하기 전에 열감 내려주는 용도로 사용하기 좋고요. 출퇴근할 때 더위 많이 느끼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하고 싶은 꿀템이에요. 이 제품은 상하이 미니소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중국 여행, 상하이 여행 계획 중이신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wishlist에 꼭 넣어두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션이에요. 이 제품 제가 아마 작년에도 추천했었던 제품인 것 같은데요. 코이 쿠션이에요. 여름엔 거의 코이 쿠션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저의 여름 찐템으로 정착한 쿠션이거든요. 평소 쿠션 사용하실 때 이렇게 꾹 눌러서 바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제품 그냥 톡 살짝 얹은 다음에 얼굴을 전체적으로 두드려줘요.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커버할 부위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그렇다고 커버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커버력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꾹 눌러서 전체적으로 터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처럼 커버가 많이 필요 없는 분들은 그냥 톡 얹기만 해도 피부를 전체적으로 커버해줄 수가 있어요. 그만큼 커버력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또 건성이잖아요. 건성이 여름에 사용하기 딱 좋은 쿠션이에요. 이만한 쿠션이 없어요. 촉촉하면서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쿠션, 이런 쿠션 흔하지 않거든요. 작년에는 제가 그냥 선크림을 바른 다음에 그 위에 이 쿠션을 발랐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 쿠션을 바르기 전에 같이 사용하는 선크림 있어요. 같이 사용하면 좋은, 궁합 좋은 선크림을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코이 제품이에요. 코이 블룸 글로우 에센스 선크림인데 개인적으로 선크림보다 메이크업 베이스에 조금 더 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선크림 하나만 발라도 피부톤이 화사해져요. 그래서 집 앞에 잠깐 외출할 때나 쌩얼을 연출하고 싶을 땐 이 선크림 하나만 발라도 되거든요. 진짜 콩알만큼 발라도 돼요. 그만큼 이 제품도 커버력이 좋고 개인적으로 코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제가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보통 제품을 비교를 할 때 해외 제품이 많이 떠오르는 경우가 많아요. 딱 보는 순간 떠오르는 제품 있지 않나요? 샤넬 복숭아 메베.
샤넬 복숭아 메베와 정말 비슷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샤넬 복숭아 메베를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 너무 건조하게 마무리되기 때문이에요. 저처럼 건성인 분들은 복숭아 메베 피부톤 밝혀주는 걸 좋은데 너무 떠서 사용하지 않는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이 제품은 건성이 사용하기 좋은 샤넬 복숭아 메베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밝혀주면서 부드럽게 흡수가 돼요. 수분감이 가득 느껴지는 듯한 기분? 그러니까 텍스처도 부드럽게 발리고 그 복숭아 메베는 바르고 나면 뜨잖아요. 이 제품은 전혀 뜨지 않아요. 그러니까 피부에 착 달라붙으면서 수분이 가득한 느낌? 그래서 건성도 사용하기 좋은 선크림이지만 메이크업 베이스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품, 그러니까 톤업 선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톤업 선크림을 좋아하지 않아요. 너무 피부톤과 이질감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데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요. 그래서 제가 톤업 선크림 정말 사용하지 않는데 이 제품은 요즘 매일 사용하고 있어요. 피부톤을 화사하게 밝혀주고 쿠션은 그냥 걷을 뿐 이 메이크업 베이스가 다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저처럼 피부톤 밝으신 분들은 이거 하나만 바르고 다녀도 상관없고요. 피부톤을 고르게 연출하고 싶다 할 때는 이 쿠션으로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치고 난 다음에 약간의 광을 더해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제품, 스틱 하이라이터예요. 오늘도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 사용을 했는데 광이 올라갔으면 하는 부위에만 살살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사실 이 제품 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은은하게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워낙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선호하기 때문에 펄이 강한 제품을 선호하지 않는데 웬걸 너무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광이 필요한 부위에만 살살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코이 제품은 진짜 전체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 많아요. 사용해보면서 후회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웬만한 해외 브랜드의 유명 뷰티 제품을 뛰어넘은 듯한 퀄리티? 그러니까 동양인의 피부톤에 딱 맞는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 선크림과 쿠션 조합은 정말 미쳤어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톤 밝으면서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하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찬가지로 오늘 제가 사용한 블러셔예요. 여쿨라분들이 참고하시기 좋을 법한 컬러인데요. 프레시안의 핑크티라는 컬러예요. 최근에 새로 출시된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여쿨라가 발라도 좋을지 고민하다가 구매하시지 않은 분들 계실 텐데 올영 세일 때 꼭 득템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 퍼프랑 세트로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크림 타입의 블러셔이거든요. 크림 타입의 블러셔 하면은 보통 피부 위에 얹었을 때 베이스 메이크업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지속력이 짧다던가. 근데 이 제품은 지속력도 좋고 베이스 메이크업이 뜨지도 않아요. 그리고 컬러까지 예뻐요. 여쿨라가 사용하기 좋은 무드 있는 핑크로 발색되는 컬러예요. 여쿨라 분들 베이비 핑크 컬러만 구매하게 되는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이 제품은 그냥 딱 무드 있게 올라가는 컬러? 톡톡톡 터치해주잖아요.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컬러감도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그냥 봤을 땐 약간 모브 핑크 톤으로 느껴지는데 피부 위에 얹으면 이렇게 생기 있는 핑크로 마무리가 되어서 요즘 데일리로 정말 손이 자주 가는 블러셔예요. fresh한 제품 제가 처음 사용해보는데 꽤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 여쿨라분들 이거 살지 말지 고민하고 있었다면 그냥 무조건 구매하세요. 저와 피부톤이 비슷하시다면 더 만족하실 만한 컬러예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립 제품이에요. 두 가지의 제품을 추천해드릴까 하는데요. 하나는 스나이들 뷰티, 하나는 글립 제품이에요. 스나이들 뷰티는 삼 호, 글립은 이 호, 소미허니. 이 두 가지 조합을 요즘 레이어드해서 많이 바르고 있어요. 이게 살짝 모브 핑크 톤이라 이 제품만 바르면 어색해요. 그런데 그 위에 이 핑크빛이 도는 소미허니를 바르니까 조합이 잘 맞더라고요. 여쿨라분들은 여리여리한 핑크빛이 잘 어울리는데 생각보다 이제 바르면 아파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레이어드를 할 때 사실 이 쨍한 핑크를 발랐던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요즘 이제 추구미가 모브빛이 더해진 핑크톤이 많다 보니까 이 블러셔와 컬러를 맞추려면 무드 있는 핑크의 립 제품을 발라야 조금 더 블러셔와 연결이 되더라고요. 둘이 정말 정반대예요. 얘는 글로스인데 정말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는 타입이라서 볼에 발라도 될 정도거든요. 이런 느낌? 모브빛이 도는 핑크? 글립은 정말 sticky. 근데 제가 이런 제형을 좋아해요. 예전에 스틸라에서 이런 글로스가 있었었거든요. 근데 그 제품이 단종이 됐어요. 저 정말 좋아했었는데 두 가지를 이렇게 믹스해서 바르면 자연스럽게 레이어드하기 좋은, 그러니까 여쿨라에게 찰떡인 컬러 라는 표현밖에 떠오르지 않네요. 이 두 가지의 글로스의 제형이 정말 극과 극이거든요. 근데 둘 다 제가 선호하는 제형이기도 하고 컬러 자체가 정말 여리여리하다 보니까 요즘 거의 매일 바르다시피 하고 있는 조합입니다. 스나이들 뷰티는 어, 출국할 때 면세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일본 여행 가셔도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속력이 오래가는 편은 아니에요. 극강의 자연스러운 핑크톤을 뿜어내주는 요즘 저의 이제 추구미에 가까운 컬러로 표현해주는 립 제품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정하는 여름 찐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올영 세일을 맞이해서 득템하고 싶으셨던 분들, 아니면 해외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날씨가 갑자기 너무 무더워졌어요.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